안녕, 찌나입니다. 오늘은 제 첫 연애이자 첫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칠 년 제가 고이 때 이야기예요. 네이버 카페로 알게 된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은 그 당시에 스물네 살이었고 그냥 폰으로 연락을 주고받다가 만나기도 전에 서로 사귀기로 했어요. 주변에 게이 친구도 없었고, 음, 연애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없었기 때문에 원래 다 그렇게 사귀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어, 서로 게이는 게이들끼리, 음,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어플도 없었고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이라, 음, 인터넷 카페로 주로 연락을 시작해서 핸드폰으로 뭐 전화통화를 한다든지 문자를 주고받는다든지 아니면 메신저를 통해서 그렇게 연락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형은 당시에 의정부에 살았었는데 한 달가량 만나본 적도 없는 그 형과 서로 사진 교환이랑 연락만 주고받다가 겁도 없이 제가 의정부로 가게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멍청했었던 것 같아요. 음, 열여덟 살 나이에 그때 당시에 돈도 없었고 사람을 만나본 경험도 없으면서 뭐 겁도 없이 안동에서 의정부까지 갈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음, 그 사람이 왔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오는 방법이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제가 의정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의정부 역에서 만났던 걸로 기억해요. 의정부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바로 모텔로 갔어요. 음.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모텔을 가는 그 행위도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남자들끼리니까 이게 일반적이지 않다는 건 인지하고 있었지만 그게 제 첫 게이 입문이었고 그래서 아, 어른들의 세계는 이렇구나 하고 그때도 겁도 없이 모텔을 따라 들어갑니다. 참 신기했던 게 누가 봐도 저는 애껴 보였거든요. 지금도 동안이라는 소리를 너무 자주 듣긴 하지만 음, 고등학생인 저도 고등학생 같아 보이지 않고 키도 작고 그랬기 때문에 의심했을 법도 한데 남자 둘이었어서 그런지 아주머니가 그냥 음, 들여보내주셨어요. 그렇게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한 달 동안 핸드폰으로 사귀어온 그 남자와 난생 처음 대실이라는 걸 하게 됐고 저의 풋풋했던 첫 경험이 시작됩니다. 뜬금없는 소리긴 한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열여덟 살의 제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 너무 풋풋하고 예뻤던 것 같은데 아까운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렇게 쉽게 처음을... 음. 아마 제가 지저분해지기 시작한, 음, 시작점이었던 것 같아요. 굳이 따지자면 첫 연애, 어, 첫 만남, 첫 섹스가 그냥 하루아침에 다 일어나 버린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음, 백 퍼센트 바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첫 경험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음, 바텀을 준비하게 돼요. 잘 모르기도 했고 그냥 인터넷 서칭을 해서 하는 방법을 배운 거다 보니 준비만 삼십 분 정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참 오래됐어요. 준비하는 시간은 길었지만 뽀뽀도 하기 전에 키스 먼저 했고 그 모든 역사가 삼십 분도 안 걸렸어요. 제 결과부터 말하자면, 어, 삽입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한 십 분? 십오 분은 걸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 현실은 야동이랑 너무 달랐던 거죠. 정말 아팠어요. 찢어, 찢어, 찢어지게 아팠어. 그래서 지금 다시 생각해도 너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도만 십 분, 십오 분을 했고 결국에 삽입에 성공은 했으나 오 분도 못 버티고 그 형이 멈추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거의 울기 직전이었어요. 너무 아파서 거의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 아프기도 아픈데 그 아마 bottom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걱정도 되고 처음이니까 혹여나 혹여나 실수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그리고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고통이 따랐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그 형이 막 막무가내로 하지도 않았어. 좀 천천히, 처음이었던 걸 그분도 알았기 때문에 되게 릴렉스하게 했지만 음, 저는 아니었던 거죠, 그날. 그래서 그 형이 한 삽입 후에 오 분, 십 분 그 행위를 하다가 너무 미안했는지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해가지고 미안하다고 하고서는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그 이후가 더 충격적이었어요. 뭔가 모를 그, 어, 속이 닫힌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라리기도 하고 따갑기도 하고 뭔가 모르는 그 몸의 그 긴장감이 떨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앉은 채로 일단 저 혼자였으니까 힘을 풀어봤어. 힘을 풀어봤는데 뭔가 또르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 그게 러브젤인 줄 알았어. 러브젤인 줄 알았는데 변기를 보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냥 피가 주르르 흘러버렸더라고요. 제가 힘을 너무 강하게 주고 있다 보니 차마 이제 새어나오지 못했던 피들이 거기에 어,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한바탕 피를 그렇게 흘러보내고 흘려보내고 음, 샤워를 하고 이제 다시 밖으로 나왔죠. 근데 그 와중에도 그 형은 이제 다른 걸로라도 해결을 해주길 바랬고, 음, 그래서 해결을 해줬어요. 그, 그 상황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그 피를 본 충격이 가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뭐 해결은 해줬어요. 그러고 이제 나와서 햄버거 가게를 갔어요. 같이 햄버거 가게를 가서 햄버거를 먹고 이제 서로 빠이빠이를 한 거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다음이 있을 줄 알았고 연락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저는 안동으로 다시 돌아왔고 그 형이 음, 예상하셨겠지만 헤어지자고 한 거죠. 저라는 사람은 되게 감성적이고 감수성도 풍부하고 그러다 보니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대신 되게 되게 많이 단순한 편이라 음, 그 상처가 보통 하루를 잘 안 넘어요. 그냥 몇 시간 혹은 몇십 분만 힘들다가 금세 또 다른 기분 좋은 일 생각하면서 회복을 하는 편인데, 그 연애 같지 않은 연애를 끝냈을 때도 그날 하루는 되게 슬펐어요. 왜냐하면 저한테는 그게 첫사랑은 아니었지만 첫 연애였고 첫 관계였고 첫 서울 상경이었고 그 처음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붙여지게 만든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날 하루는 힘들었던 것 같아. 하루는 힘들다가 또 금세 회복을 했죠. 회복을 했는데 회복을 하고 나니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당시에 저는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예뻤거든요. 되게 예쁘다고 생각해. 되게 풋풋하고 예뻤는데 사진을 서로 주고받았잖아요. 사진을 만나기 전에 서로 주고받았는데 분명 그분의 사진은 하두리 느낌의 정의루 같은 이미지였어요. 와, 근데 실제로 만났는데 피부도 너무 안 좋고 관리도 안 된 장발머리에 몸도 안 좋고 그 막 있죠. 겉으로 보면 말랐는데 벗겨보면 미운 살 되게 많은. 근데 스물네 살, 스물네 살에는 살이 쪄도 되게 예쁘게 찐다 해야 되나? 제 기억엔 그래요. 근데 스물네 살임에도 불구하고 젊었음에도 불구하고 몸도 되게 안 예뻤고 그냥 뭐 하나 괜찮은 구석이 없었는데 그냥 먹고 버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계속. 너무 미안하지 않았을까? 스물네 살이 열여덟 살을 만나면서 밥도 제대로 돼, 뭐 밥 한 끼도 안 먹이고 그냥 본인의 욕구 충족을 위해서. 근데 뭐 저도 동의하에 간 거니까 할 말은 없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후회스러워요. 왜냐면 어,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분명히 십 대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꼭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이 그냥 꼰대 마인드로 인생 선배로서 한마디 하자면 절대 쉽게 내 몸을 쉽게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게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전 뭔가 처음이 잘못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된 데이트를 하고 조금 더 서로를 알아갈 시간을 갖다가 관계를 가졌던 게 아니라 처음 보는, 어쩌면 처음 보는 사람과 만나자 말자 관계를 가진 거잖아요. 그때부터 뭔가 쉬웠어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분명 충격적인 일로 기억은 하고 있으나 아, 남자랑은 이게 쉽구나 라는 거를 열여덟 살에 벌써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그 성관계 자체를 되게 쉽게 생각한 것 같아. 그게 사실 지금도 크게 변함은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연애라는 거, 누구를 만나고 서로 충족될 만한 행위를 하고 데이트를 하고 이런 게 오히려 어렵지, 저는 그런 성관계에 대해 어렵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되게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게 시작점이었어요. 시작점이 너무 쉬웠기 때문에 계속 쉬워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 결론은 이제 아직 시작하지 않은 친구들, 이게 뭐 게이이건 이성애자건 동성애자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처음 시작은 급하게 할 필요가 없다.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소중하게, 좀 더 신중하게 시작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에요. 왜냐면 어, 성인이 되고 나면 기회는 되게 많아요. 많은데 보통은 관계를 십 대 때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많다고 알고 있어요. 고등학생 때. 근데 남들이 그때 시작한다고 해서 내가 그때부터 너무 급하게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 처음을 조금 더 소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 처음을 굉장히 후회하거든요. 오늘도 심심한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심심한 <laughs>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